오빠들 나 이러고 있잖아, 이상해.
범준아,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다. 범준아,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어.
응, 그런데 말이야. 응, 나도 성탄절이 다가오니 정말 기뻐. 이번 성탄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탄생을 온 세상을 예쁜 빛으로 장식하겠지?
응, 그런데 말이야. 세상에는 많은 빛이 있잖아. 밤하늘에 반짝반짝 별빛이 있고 한낮에 따사로운 햇빛도 있어.
또 초록초록 눈빛이 있고 둥그렇게 피어난 달빛도 있어.
그런데 이 많은 빛 중에서 모든 사람의 마음을 비춰주고 길이 되어주는 빛이 있대.
와, 그 빛은 뭔데?
그 빛은 바로 예수님이야.
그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바로 빛이신 예수님을 노래하거라.
하나, 둘, 셋, 빛을 노래해요.
둘, 셋, 빛을 노래해요.